경력 단절 여성의 재취업을 지원하는 계양 여성새로일하기센터가 개소했습니다. 인천시가 민관협력사업의 대표 모델인 국공립 연수생명숲 어린이집을 개원했습니다. 3월 6일 민트TV 뉴스 시작합니다. 출산이나 육아로 퇴사해 직장 경력이 단절된 여성을 흔히 경력단절여성, 경단녀라고 부릅니다. 아무리 유능하고 경력이 많은 여성이라 해도 일단 일을 그만두게 되면 재취업이 쉽지 않아 경단녀 문제는 최근 심각한 사회 문제인데요. 인천시가 이러한 경력단절 여성의 재취업을 지원하기 위해 계양 여성새로일하기센터를 개소했습니다. 여성새로일하기센터는 경력단절 여성에게 취업상담, 직업교육훈련, 인턴 및 취업 후 사후관리 등 종합적인 취업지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계양 여성새로일하기센터에서는 취업설계사 5명, 직업상담원 2명이 1:1 맞춤형 직업상담, 적응 프로그램 지원 및 취업 알선 업무 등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여성분들에게 취업과 교육 훈련을 해서 경력 단절된 부분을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디딤돌 역할을 해서 취업으로 연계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일하기 여성센터에 조금 관심이 있어서 일자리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싶어서 궁금해서 왔습니다. 경험이 별로 없는 사람 주부들도 일할 수 있는 진짜 자리가 좀 더 많이 생겨서 아이들 다 키워놓고 지금 솔직히 조금 한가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좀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 주셨으면 해서 그렇게 소감입니다. 그게.
이번 계양 여성새로일하기센터의 개소로 인천시는 모두 7개소의 여성새로일하기센터를 운영하게 됩니다. 또한 인천시는 앞으로 여성새로일하기센터의 확대를 통해 현장과 연계한 기업 맞춤형 직업교육훈련, 전문 기술훈련을 지속적으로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엄마들이 일을 할 수 있어 행복한 도시, 능력 있는 워킹맘과 함께 일해 기업이 행복한 도시, 계양 여성새로일하기센터가 만들어 나갈 희망찬 인천의 모습을 그려봅니다. 민트TV 뉴스 홍현주입니다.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국공립 연수생명숲 어린이집이 개원했습니다. 이번 개원은 인천시가 아이 키우기 좋은 무상 보육도시를 만들기 위해 국공립 어린이집 확충 행복 100만 프로젝트 사업을 추진하는 가운데 진행돼 더욱 의미가 큽니다. 연수생명숲 어린이집은 연수구와 생명보험 사회공헌재단이 공동협조해 건립한 민관협력사업의 대표 모델로 연수구가 부지를 제공하고 생명보험 사회공헌재단이 건립한 후 연수구에 무상 기부한 어린이집입니다. 이로써 건물 신축의 사업비 예산 절감은 물론 지속적인 인구 유입으로 보육 수요가 많은 송도동 주민들에게 많은 혜택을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인천에는 현재 국공립 어린이집이 128곳 있으며 올해 15곳을 추가 건립해 맞벌이 가정 및 사회적 약자 계층에 대한 보육 지원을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한 아이를 키우는 데는 한 마을이 필요하다는 명언이 있습니다. 이처럼 어린이는 지역사회의 관심과 사랑으로 크기 마련인데요. 저렴한 보육료와 질 높은 교육 환경을 갖춘 인천의 국공립 어린이집이 인재 양성의 요람이 되길 바랍니다. 민트TV 뉴스 홍현주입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3일을 기해 2014 인천아시안게임 개막이 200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번 대회는 36개 종목 선수 및 임원 13,000여 명이 참가하는 45억 아시아인의 축제가 될 전망입니다. 인천 평생학습관은 13일 학습관 미추홀에서 3월 기획공연으로 다이아 쇼콜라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다이아는 쇼, 코미디, 아카펠라를 결합한 쇼콜라라는 공연 브랜드로 아카펠라의 대중화에 앞장서는 그룹입니다. 인천시는 각종 시정 및 시책 사업에 대한 외국인 주민의 의견을 수렴하고 불편사항을 해소하고자 외국인 주민 시정 모니터를 모집합니다. 인천시에 거주하는 외국인 주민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인천시 계양구가 이웃돕기 특수시책으로 저소득층 청소년에게 도서를 지원하는 책더드림 사업을 올해도 실시합니다. 책더드림 사업은 지난해 총 382명에게 1,076건의 도서를 지원해 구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남동구가 구민 소통 강화를 위한 남동샘터 블로그 기자단을 3월 16일까지 모집합니다. 남동구에 남다른 관심과 애정을 가진 고등학생과 주민이면 지원이 가능하며 모집 인원은 20명입니다.
인천에서는 누구나 스타입니다. 인천에서는 누구나 주인공입니다. 2014년 9월 19일부터 10월 4일까지 45개국 2만 3천여 명이 참가하는 최고 최대 규모의 아시아 경기대회. 인천에서 당신만의 아시아를 펼치십시오. Diversity shines here. 평화의 숨결, 아시아의 미래. 2014 인천 아시아 경기대회.